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토지이용계획 조감도인데, 자, 여기 나와 있다시피 여기가 이십사만 평이 예정되어 있는, 어, 반도체 배후 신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 한동안 그 잠잠해졌다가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서 이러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은 평택 부발선 철도인데, 이 철도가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서는 왼쪽에 여기 오십칠 번 도로 쪽으로 움직였다는 거, 이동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쪽에 왼쪽에 보시면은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자, 여기 빨간 선으로 보이고 있죠. 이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 개통이 되면서 아직까지 많으신 분들이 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위력일까요? 아니면은 효과라고 그럴까? 요것을 지금 피부로 체감하지 못하고 있는데, 어, 저는 사십여 년의 부동산 전문가로서 앞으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돼서 세종 포천 고속도로의 주변 지역을 여러분이 눈여겨보시면은 상당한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 특히 여기, 어, 남용인 아이씨, 지금은 이제 원삼 아이씨로 불립니다. 원삼 아이씨에서 여기에서 빨간 선으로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나와서 여기 고가도로에서 삼백십팔 번 도로를 타고, 어, 바로 원삼 SK 하이닉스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이쪽으로 이제 정문이 또 생깁니다. 그래서 앞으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여기 그 세종포천고속도로 원삼 아이씨에서 그 삼백십팔 번 도로로 연결되는 이 노선이, 어, 이천이십오 년 말이면은 개통이 되니까 그 부분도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공, 그 이공사공 도시 기본계획에 나와 있는 이 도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지 여러분들이 지대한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상당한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되면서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